임지민의 좋은 패스 돌아섰습니다. 내줍니다. 박스 안쪽 슛 막아냅니다. 아, 지금은 황지상 선수의 결정적인 슈팅을 막아냈던 들었습니다. 크로스 낮게 갑니다. 뒤쪽으로 떨어집니다. 헤더 쳐냅니다. 박상혁 골키퍼가 주먹을 불끈 쥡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실까요? 박상범의 헤더 슈팅, 박상혁이 상황 감아줍니다. 휘어져 갑니다. 쳐냅니다. 태클 전문수 제쳐냈습니다. 다시 한번 오른발 깔아줍니다. 박스 안쪽 슛 골대! 길게 던져줍니다. 박스 안쪽 신기환의 헤더 그대로 슈팅 막아냅니다. 아, 이번에도 엄청난 슈팅을 막아내고 있는 박상혁 골키퍼입니다. 자, 스로인 이후에 신기환 선수의 헤더 자세를 잡고 때려봤던 황대영 선수인데요. 전방으로 한 번의 연결, 박상혁 골키퍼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한 번에 전달이 됐어요. 박상혁.